예. 근데 씨앗 좀 많이 있는 것 같던데. 그 픽시 씨앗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 있지? 아, 그 다음에 이건 언제 끝나냐.
아직 한 시밖에 안 됐어.
그냥 지옥 가서 악마 노다 갈랍니다. 어. 그게, 그게 괜히, 그게 괜히 속 편하고 좋을 것 같다. 심으라고? 씨앗을 어떻게 심어? 근데 씨앗을 심을 필요 없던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안 심을게요. 어차피 룩, 어차피 티지님 알아서 해주시기 때문에 그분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지옥이 제일 귀찮다고요? 아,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비 오는 걸 그냥 기다릴까? 네, 일단 얼음 지역부터 갈란다. 일단 아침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지옥, 그냥 얼음 지역 갈랍니다. 아, 이게 왜 이렇게 쉬운 일이 없어? 그러니까 테라리에 티지님 없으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잖아. 내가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그랬단 말이야. 음, 피해달 언제 끝나냐 이거. 아, 문을 열어야지. 야, 광대 뭐야 광대. 일단은 얼음지역의 왼쪽에 있으니까. 아, 근데 피해달 떠오를 때 가면 좀 힘든데. 와, 얘 나오는 거 봐. 오케이. 오케이. 음, 사 분에서 오 분 남았다고요? 나 왜 이렇게 돈이 많냐 근데?
내 거까지 먹어서.
아니야, 막 들어오는 게 막 금화가 들어와. 음. 그냥 지금 가자. 뭐 있겠어요? 저 센데. 이 정도면 세, 세지 않습니까? 완전 센 건 아니지만.
가자. 집에, 집에 가만히 있는 거 싫어. 오케이. 아이, 뭐야. 왜 이렇게 어둡냐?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피해달 끝난 거 같은데? 난 골렘 잡으러 갈 거야. 얼음 골렘 잡기 쉽죠? 어렵나? 완전 얼음, 완전 얼음 좀 그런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예. 비 와야 된다고요? 그럼 눈 오는 건 안 되나? 지금 눈은, 눈은 오고 있는데. 그냥 골렘을 본 적이 없는데, 내가. 골렘은 또 어디서 나는 거임? 세 명이서 덤벼야 된다고? 그래? 설마 그 확률, 확률 드랍은 아니겠지? 설마 또? 아, 그래요? 이게 눈 오는 게 아니야, 지금? 아, 방금 어떤 분이 뭐, 뭐, 무슨 날개 추천했었지? 막 무슨 날개 추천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 날개 하나 만들겠다고. 나무, 나무 렌즈는 뭐야? 아, 여기 끝이네. 음, 그냥 지옥 갈까? 지옥이 제일 편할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집에 가, 그냥 지옥 갈까요? 그냥, 그냥 지옥 가자, 그냥. 그게 제일 귀찮다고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신성한 씨앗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한번 심어봐야지. 어떻게 심냐? 아, 이렇게 심는 거구나. 땅에나 심는 거야? 언젠간 자라겠지. 두개골에서? 이거 뭐야? 음, 또 언제 받았지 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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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왜 설치 안 돼? 좋았어. 버프 보소. 뭐야 이거? <laughs> 별로 안 좋아 보이네.
야, 가자. 바바바밤밤. 응? 지옥에서 악마 잡으면 깃털이 나온다고, 깃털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들? 써님 뭐한대? 이야. 붉은 악마요? 또 따로 생긴 게 또 있어? 근데 나 저 불저항이 있어서 괜찮아요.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얘, 얘 뭐야? 얘 뭐야? 이코르, 이코르는 뭐야? 일단은 이제 마즈 쪽으로 갑시다. 예. 그냥 아무 날개나 만들자고요. 뭐야, 방금 뭐 만들, 뭐 만들라고, 뭐 만들라고 하더만. 붉은 악마, 얘는 그냥 안 맞아. 얘는 그냥 악마고. 음, 이 길을 다 이어놨네. 예. 어, 여긴 길 끊어져 있다. 오. 음. 어, 뭐야, mimic이다. 어어. 아, mimic! 뭐야, 뭐, 무빙 이상해. 뭐야, 뭐, mimic, moving 왜 이래. 오, 설마, 오, 씨, 뭐야. 오, 죽을 뻔했다. 어, 야생의 별망토? 에이, 뭐야. 얘 mimic인 것 같은데? 아니네. 아! 나 열쇠 있어. 기다려. 이거 열쇠 있어. 아! 아, 니마. 어, 나 안 열길 잘했네. 귀환의 물약 필요 없고. 지옥불 화살 그냥 먹어놓고. 불타는 공 필요 없어. 오케이. 붉은 악마를 찾아야 되는데. 음흠. 근데 걔가 또 확률로 준다고요? 와. 스폰율도 낮은데. 이거 완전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아다만티움 아니야? 어? 아다만, 뭐야 이거. 어허, 내 거다 이거.
아, 뭐해. 아이. 이 양반들 맨날 내가 먼저 발견한 거 가져가. 나도 먹고 싶은데. 여기 또 있다. 내 거다, 이건. 이, 이 나쁜 사람들아. 어허, 이거 어디서, 이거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이거. 가정교육을 못 받았어, 이거. 아! 이게. 아니, 이게. 뭐, 이거 안다. 아, 이거 저기 어떻게 잡아, 저거. 이씨. 오케이. 자, 갑시다, 계속. 됐어. 돌은 많이 가져왔으니까. 이건 뭐야? 가시고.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계속. 아, 근데, 아, 왜 이렇게. 나무 갖고, 나무, 나무, 이거 돌, 아이, 돌로 하자, 그냥. 아이, 뭐야. 어, 크리티컬 좋다. 와, 내가 길 이어놨는데. 내가 이래서 저 양반들이 싫어. 내가 길 이어놓으면 자기가, 자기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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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해놓으면 다 해먹는다니까, 자기네들이. 쓰레기야, 쓰레기, 다들. 잘 뒤졌다. 이거 뭐야, 이거? 뭐 좋아 보이는데? 제블로? 아닌데? 텅, 아, 이거 블로인 걸로 알고 있어. 오케이. 가자.
야하. 네, 안녕하세요. 뭐 있을란가? 일단 불 저항이 있으니까. 하지만 있는 건 없네요. 이래. 가자. 음, 저분 왜 죽었지? 뭐 위험한 게 있나? 저기 막 마즈도 죽었네 저기서. 어 뭐야. 어 뭐야. 오케이, 잡고. 아함. 뭐 있는 게 없어. 뭐야 이거? 흑요석 침대? 어디다 쓰는 거요? 그냥 물약, 물약 구하죠 그냥. 그 회복 물약. 아. 이거 원래 모바일 게임 아닌가? 아니에요. 원래 컴퓨터 게임에서 모바일로 간 겁니다. 오케이. 슬라임 엄청 약하네. 어, 뭐 아파트야 여기. 오케이. 아니, 붉은 악마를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아니, 이렇게 찾기 힘들단 말이야? 아, 이러면은 깃털을 언-, 어떻게 얻지? 안녕하세요. 님 밑에 엔피씨? 아, 그거 엔피씨였어? 몬스터인 줄 알았는데. 어딨지? 무시하라고? 아, 뭐야. 사라졌어.
오케이. 음. 근데 나는 불댐 저항이 있으니까 길을 꼭 안 이어놔도 될 것 같은데. 뭐야? 불의 요정? 에이. 이름이 붉은 악마죠, 그냥. 아, 붉은 악마 본 적이 없으니까 무슨. 본 적이 있으면 모를까. 부두교 인형 있는데 소환할까요? 고기벽? 고기벽 지금 방금 얻었어. 근데 집에도 고, 많던데 부두교. 치우천왕이라고요? 아, 그래? 이름이 되게 희한하네. 뭐야? 예. 믹 아니군. <laughs> 무작위 순간이동 필요없다. 아, 오케이. 전 뭐한데? 아, 뭐야 뭐야. 오케이. 저분 몸이 좀 약한 것 같아, 손님이. 아닌가? 많이 맞은 건가 그냥? 아, 근데 이 게임 좀 아이템 정리하기가 좀 빡, 빡, 빡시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붉은 악마는 일 점 삼 점 삼삼삼 퍼센트로 붉은 악마. 왜 그걸 진짜만 안 해줬죠? 그럼 뭐 해야 되나 지금? 답 없는 짓 하고 있어요 지금. 붉은 악마 보지 못했는데 지금. 아, 뜨거워. 나 뭐, 뭐 어쩌라는 거지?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임? 오늘 배그 모르겠습니다. 안 할 것 같아요, 제 예상에. 아니, 붉은 악마를 본 적도 없는데.
에휴. 뭐지? 멜리가 메시지 보냈네. 아니구나. 안돼! 어, 깜짝이야. 잘못, 내가, 내, 내가 뭐 사용한 줄 알았네. 비 올 때까지 강물 캐는 걸 추천드린다고요? 이 나쁜 양반들아, 진작 말해줘야지. 님들이 제일 나빠요 지금. 아이. 안돼. 아, 내가 먹을래 했는데. <laughs> 저 양, 저 양반 저 방패 없어가지고. 어? 뭔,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아이씨, 뭐야, 이 눈이 너였냐? 아이씨. 방송 몇 년 할 거냐고요? 계속 앞으로 계속 할 것 같은데. 님들이 좀 더 계속 도와준다면 더 할 수도 있고. 뭐 없어. 뭐 더 이상 뭐 없는 것 같아. 이 사람 흔적이 있네. 오, 포션도 있고. 뭐 여기 마주 있어? <laughs> 뭐하냐? 도와줄까? 오케이. 하피 날개 만들자. 아, 그래도 날개 만드는 건데 좀 좋은 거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알려주면 감사하다고 해야지, 나쁜 양반아. 아니, 좋게 알려줘야지. 내가 좋게 말하면 고맙다 하지. 쟤 언제? 아니, 쟤 언제 뭐, 뭐라 한 적 있어요? 좋게 알려줘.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랬지. 아, 나쁜 양반들. 내가 좋게, 좋게 알려줘야 내가 뭐. 적반하장이구만. 그 말로만 듣던. 개떡같이, 말도 찰떡같이 알아요. 어, 뭐야, 뭐 지옥 끝이야, 여기. 어. 오, 큰일 날 뻔했다. 어, 뭐야. 이 지옥 끝이야. 뭐 없어. 아니, 안 나와. 붉은, 뭐, 뭐야, 박, 붉은 악마? 안 나오는데? 아니, 이렇게 지금 다 뒤졌는데 지금 안 나오는데? 네, 저마티 워프해야지. 오른쪽 가야지. 뭐야, 여기 그거네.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셔야죠. 그래, 이 개떡들아. 어? 이 개떡들. 내가 찰떡이 못해서, 찰떡이 못해서 죄송합니다. 나쁜 사람들. 안녕하세요. 어, 뭐야. 고기벽이나 소환해야지. 아, 뭐야, 얘. 뭐지, 나 고기벽 소환한 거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고기벽 소환합니다. 아, 뭐야, 이 용, 왜 죄다 물이야, 여기? 아기도 있어, 지옥에. 지옥에 무슨 피라미가 있냐? 아니, 센스있게 여기 캐줘야지, 아, 진짜. <laughs> 예? 음? 뭐야. 안 버려져. 됐다. 아씨. 아, 인형 어딨어? 여기 있다. 아니, 뭐해. <laughs> 아, 진짜. 네, 소환하쇼. 네. 뭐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뭐야, 얘, 뭐야, 얘는? 지금 밖에 눈 오나? 그거부터 확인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왜 안 나와? 고기벽. 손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왜 안 나와? 던졌잖아. 설마 큰 용암에 던져야 되는 거야? 집에 가자. 에이, 이거 얻은 것도 없고. 아니야, 오른쪽 끝까지 가봐야지. 오케이, 간다. 안내이지, 안내인이 아직 안 왔다고? 아, 알겠다. 음, 음, 아.
랑께 끈기있게 십 년 방송하면 십만 원 후원할게요. 십만 원 후원하면 십 년 방송할게요. 님 죽지마. 내가 님 거기서 죽으면 나 쓰레기 되는 거 아시죠? 님 왜 이렇게 약해? 약한 척 하는 거야? 아니면 지옥에서 힘을 못 쓰는 거야 그냥? <laughs> 아니 저 좀 이상해. 방귀 쿠션. 이거 아다마인트라 뭘 하라 했죠? 뭐, 뭐 하라 했죠 여러분들? 뭐 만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크냐 그 다음 여기? 아 너무 어두워. 그 다음에 인정? 너무 어두움. 뭐 특별한 건 없어 보이고. 음 인정하는 부분 인정. 해적이 동쪽에서 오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가? 자네들 내가 필요한가? 뭐야? 필요 없는 걸로 알아듣겠네. 어? 고기벽 각? 빨리 오라고? 에이. 해적이 어딨어? 여기가 동쪽이야? 아마 동쪽 오른쪽 맞지?
음. 어우, 이거 센데, 얘들? 그러니까 센 거보단 체력이 많다. 오케이. 아닌가, 센가? 약간 매, 매번 맞다 보니까 좀 아프네. 여기 없는데? 뭐야? 뭐야, 아, 아파, 아파. 해적 어딨어? 전멸 삼 퍼센트밖에 안 떠는데? 뭐야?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닌데? 어, 집에 있네. 오, 이거 센데? 잠시만. 어, 집에서 죽을 수 없다! 여기는 우리 홈그라운드다, 홈그라운드. 이런 어리석은 자식들. 아파. 이 선장, 선장 있다. 아! 뒤를 안 보고 있었어.